네, 안녕하세요. 토쟁이 기술사입니다. 오늘은 잠깐의 인내에 대한 일 분 팁에 대하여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. 공부하시기 많이 힘드시죠? 그러다 보니까 내 자신도 모르게 게으름이 오기도 합니다. 아직 시험 기간이 많이 남았다. 백이십구 회가 많이 남았죠. 오늘만 좀 쉬자. 그리고 내일부터는 진짜 열심히 해야지. 추석 때까지만 놀자. 저도 참 많이 생각했던 문구였습니다. 왜 이렇게 공부하기가 싫고 힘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은 뭔가 마음이 흐트러질 때마다 누워있거나 뭐 티비를 보거나 영화를 보거나 게임을 할 때마다 그때 순간순간 참으면서 몸을 책상에 갖다 놓고 펜을 잡고 공부했던 내 자신이 지금의 저를 만들었다는 생각이 듭니다. 구독자 및 시청자분들께서도 조금만 인내하시고 내 몸을 공부하는 환경에 계속 갖다 놓으시면 어떨까요? 그렇게 하시면은 미래에 웃고 있는 자신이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요?